사랑해. 조금은 슬퍼도 사랑의 파도 넘치니 슬프지 않다. 특별한 이유 없어도 그냥 존재 자체로 기쁨 주는 사람. 백만송이 장미보다 한 그루 백합으로 좋은 사람이 되고 작은 손짓 뒤로 살짝 내민 미소가 사무치게 예쁜 거 아는지 먹구름 걷어낸 하늘에 보고 싶다고 흘려 쓴다. 그리고 사랑해. 미움과 질시, 적대감이 난무했던 이 나라, 이 땅. 여전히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지울 수는 없지만 다시는 이 땅에 그런 분열과 적대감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다시는 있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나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내 탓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문제가 좀 쉽게 해결될 것 같은데, 안타까운 것이 이 나라의 민족, 특별히 이 정치권을 바라보면은 서로가 상대편 탓만을 하고 있지 내 잘못이라고 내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 네 탓이다. 네가 잘못해서 그렇다. 대통령이 잘한 것도 없지만 또 그렇다고 야당이 잘한 것도 없고 서로가 상대방만을 미워하고 깎아내리고 죽이려고 하고 하는 이 역사가 자꾸 반복되는 이 땅, 너무나 좀 가슴 아프고 좀 안쓰러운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나라의 민족이 나아갈 길, 우리 그리스도인이 나아가야 될 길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이 너무 기가 막힌 일을 당하면요, 할 말을 잊게 되죠. 이 욥과 욥의 친구들 역시 서로 이 절친한 친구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욥과 함께 7일 동안을 함께 있으면서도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욥도 말하지 않았고 그러한 욥을 바라보는 친구들 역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어쩌면은 이 친구들의 침묵은 작정 가운데 나온 행동이었는지도 몰라요. 지혜로운 그들은 고통과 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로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뭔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중동 지역에 베두인이라고 하는 부족이 있어요. 베두인이라는 부족은요, 환자가 있어서 누가 집을 방문하면요, 이 방문한 사람은 침실 주변에 둘러앉아서 오랜 시간을 함께 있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말은 하지 않고 그냥 침묵만 한 채 다만 환자의 반응에 따라서 함께 슬퍼하고 같이 마음 아파하고 그냥 환자가 질문을 하면은 질문에만 간단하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침묵이 가지는 유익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말이 부족해가지고 일을 성취 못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말이 부족해서 우리 인간관계가 무너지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어쩌면은 경우에 합당하지 못한, 정말 경우에 맞지 않는 말을 해가지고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관계가 더 안 좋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욥의 이 세 친구들이 7일 동안, 딱 일주일 아닙니까 여러분? 7일 밤낮을 말하지 않고 뭘 했겠어요 여러분? 뭘 했겠습니까? 침묵 가운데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우리는 고통받는 사람 옆에서 그 무엇보다도, 말하는 것보다도 침묵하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요, 침묵 속에 있던 욥이 드디어 입을 열었어요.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입에서 나온 말이 어떤 말이에요, 여러분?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그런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그 말이 탄식이라도 욥이 일단 입을 열었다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입을 열었다는 건 뭐예요? 입을 열었다는 것은 마음을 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마음의 짐을 이제 덜어낼 수 있게 됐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친구들의 방문과 침묵하면서 함께하는 것이 욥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게 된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욥기 3장 말씀을 통해서요, 욥이 무엇을 탄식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해요. 먼저 욥은 자기 출생에 대해서 탄식을 하고 있어요. 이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가운데 보면요, 내가 난 날, 내가 태어난 날, 다시 말하면 생일이죠. 그게 생일. 생일이 있다는 그 자체를 지금 탄식하고 있어요. 욥은 자신이 태어난 그 생일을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밤, 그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날이 멸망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빛이 그날을 비추지 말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게 탄식하고 있죠. 욥의 탄식이 계속됩니다. 유암과 흑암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였더라면, 그 밤이 정말 심한 어두움에 잡혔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빛이 상징하는 것이 여러분 뭡니까? 빛은 생명과 탄생을 의미합니다. 어두움은 죽음을 의미해요. 근데 욥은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자기 생일을 어디다가 비유하고 있어요? 어둠에다가 비유하고 있어요. 그죠? 어둠에. 자기 생일을 어둠과 연관시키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욥은 야, 내가 태어나지 말고 낙태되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욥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그 증거죠.
우리가 욥과 같은 상황을 똑같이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말만 들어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아, 정말 힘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욥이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지금 완전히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기쁘고 즐거워하고 축하해줘야 할 그 생일을 자기의 태어난 그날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주하고 있어요. 그러나 욥은요, 중요한 것이 그겁니다. 욥은 그 엄청난 심한 고통 가운데에서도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도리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지금 기도의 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자, 또 욥이 탄식하고 있는 게 여러분 뭐예요? 욥은 자기 생명에 대해서 탄식하고 있어요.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친 욥은 자신이 어머니의 그 태에서 나오지 않은 것, 다시 말하면 야, 내가 사산되지 않고 태어난 것, 이것을 지금 탄식하고 있어요. 여러분, 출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아닙니까? 사산, 낙태는 하나님의 또 징벌로 인식되고 있었는데, 여러분, 욥은 이 현재의 고난 때문에 자기 자신이 생명 얻은 것을 갖다가 탄식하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괴로우면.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의 그 심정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여러분 그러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왜 그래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만져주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13절 이하에서 보면은요, 욥은 지금 감당할 수 없는 고난으로 인해서 완전 한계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한계 상황에 처하게 되면서 욥이 그 반사작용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죽음. 죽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욥이 생각하고 있는 이 죽음은 어떤 거예요? 우선 뭐가 없어요? 고통이 없어요. 슬픔도 없어요. 그리고 영원히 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욥은 또 이 죽음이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욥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왜 평등해요? 임금도 의사도 박사도 천한 자도 부한 자도 모두가 다 죽음 앞에서는 똑같아요. 소유하고 있는 금과 은과 모든 재물, 모든 지식, 재산, 자식, 죽는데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한마디로 무용지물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다 무용지물이에요. 욥은 또한 이 죽음을 통해서 현실 가운데서 누릴 수 없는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이 사회 가운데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의와 폭력과 혹은 부자나 권력자들의 이런 전횡을 보지 않아도 된다. 한마디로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막 현실을 바라보면서 분신을 하고 투신하고 하는 사람들 보면 나의 죽음을 통해서라도 뭔가 이걸 갖다가 좀 고쳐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더 이상 험한 꼴 보고 싶지 않다. 그런 것은 없겠어요, 여러분? 물론 그렇진 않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떤 욥은 그랬어요, 지금 보니까. 아우, 내가 더 이상 이 볼썽사나운 모습들을 안 볼 수 있는 게 죽음인데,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다는 겁니까? 자신도 오늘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죽으면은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욥이 자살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욥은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탄식을 하고 있어요. 태어난 날을 탄식하고 자기가 사산되지 않고 생명 얻은 것을 탄식하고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죽음을 생각하면서 죽음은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에게 죽음이 임하지 않음을 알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둘러싸고 지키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그랬잖아요. 너 욥의 생명만큼은 건들지 말아라. 하나님은 지금 욥의 생명을 보장하고 계신 거죠. 아무리 탄식하고 죽음을 생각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이 욥은 이제 죽지도 못한 채 살아서 고통받고 있는 자신의 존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탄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사람이에요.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 지르는 게 사람이죠. 슬프면 눈물 흘리는 게 사람이에요. 여러분, 탄식이 나오는 거 당연하죠. 우리는 욥이 네 가지 재앙을 당했을 때나 또 아내가 독설을 퍼붓고 떠나가는 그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있었던 그 모습이 이제 인간적인 모습, 서서히 흔들리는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정말 욥과 같은 사람이, 욥과 같은 이 믿음의 사람이, 순전한 사람이 흔들린다고 한다면 믿음 없는 사람 뭐 오죽하겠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크게 동요하겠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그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주변에 욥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욥일 수도 있어요. 네가 욥일 수도 있어요. 욥과 같은 고통, 그 어려움, 환난, 시련, 슬픔, 괴로움, 이 모든 아픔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 그게 어찌 보면 이 시대의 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욥과 같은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무엇보다도 오늘 친구들이 했던 모습처럼 침묵을 지키며 꿋꿋하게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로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탓이야가 아니고 네가 그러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러지 말고 마음속으로 그럴 수 있지. 그래, 얼마나 힘들겠어, 아프겠어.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지금 생각하고 말해야 할 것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네 탓이다 네 탓이다 좀 하지 말고, 그래, 내가 더 많이 신경 써줄게. 그래, 내가 더 많이 양보할게. 내가 더 많이 배려할게. 더 많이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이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나라 이 땅이 한국교회가 다시 아름답게 세워지는 참 좋은 날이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